당신은 하루 중 무엇을 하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는가? 일상 속 풍경들에서 우리는 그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아마도 많은 이들이 스마트폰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렸을 것이다. 한 조사에 따르면 2018년 상반기 기준 국내 이동통신 가입자의 88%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불과 10년 전, 아니 5년 전만 해도 지금과 같은 모습을 상상하는 이들은 많지 않았다. 하지만 스마트폰의 빠른 확산은 우리의 삶 또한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다. 여기서 잠깐! 얼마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지 신제품이 출시되어 이용자 5천만 명을 확보하는 데 걸린 시간을 살펴보자. 아날로그 기술의 경우 전화는 50년, 전기는 46년, TV는 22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다. 반면 디지털 기술인 인터넷은 7년, 플랫폼인 페이스북은 3년, 위챗은 1년밖에 걸리지 않았다. 심지어 포켓몬고 게임은 19일 만에 5천만 이용자에게 퍼졌으며 방탄소년단의 신곡인 아이돌이나 작은 것들을 위한 시가 유튜브에서 5천만 번 이상 조회되는 데에는 24시간도 채 걸리지 않았다. 이와 같은 결과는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며 언제 어디서든 디지털 세상에 접속할 수 있게 가능했다. 현대사회의 많은 이들의 삶은 스마트폰과 직결되어 있는데 스마트폰 없인 생활이 힘든 현대인들을 빗댄 포노사피엔스라는 신조어 탄생은 이를 증명한다. 한편 스마트폰의 확산은 원하든 원치 않든 사물은 물론 사람까지도 온라인화되는 현상 또한 가져왔다. 실제로 IoT라고 불리는 사물 인터넷의 폭발적인 확산과 인간의 몸을 디지털화하는 바이오 융합 기술의 발전, 드론이나 자율주행차와 같은 교통수단의 발전 등은 우리가 살던 물리적 세상 위에 디지털 세상을 점점 더 씌우고 있다. 물론 아직까지 우리는 의지에 따라 온라인상의 나와 관련된 연결들을 차단할 수 있다. 하지만 앞으로는 나의 선택 여부에 따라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나눠지기 힘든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보인다. 미래에는 물리적 세상과 디지털 세상을 구분하기도 매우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 자체가 always online 상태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이다. 최근 여러 나라에서 집중적으로 추진 중인 스마트 시티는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흐름이야말로 현재와 미래를 가르는 분기점으로 될 것으로 보인다. 전문가들은 5G가 상용화되는 2020년을 새로운 시작점으로 전망하고 있다. 또 플랫폼 위주로 논의됐던 디지털 경제의 패러다임이 이용자 데이터와 사람의 재능이 중심이 되는 인간 중심 경제로 바뀌고 있다는 사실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유튜브 채널 등의 일련의 흐름은 이러한 현상이 점점 확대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다. 이와 같은 디지털 경제의 변화는 경제학의 근간인 자원의 희소성과 수요와 공급, 소비의 관점 또한 변화시키고 있다. 이미 우리는 로봇과 인공지능이 노동력을 대체하고 가상현실과 3D 프린팅을 통해 점점 더 적은 토지와 설비만으로 생산이 가능해지는 세상에 살고 있다. 이처럼 이미 디지털 기술로 물리적 세상의 유한 자원을 상당 부분 인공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미래에는 지금보다 더 많은 것들을 디지털 기술로 만들어낼 것이 분명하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상대적으로 풍족해진 것은 희소 가치가 떨어지게 마련이다. 또 전통 제조업의 가치 사슬이 생산 과정을 통해 제품 가치를 극대화하여 소비자가 구매하는 데 목적을 두었다면 모든 것이 연결된 always 온라인 세상의 가치 사슬은 고객과 연결된 이용자의 데이터를 활용하는 제품 더하기 서비스가 많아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다. 결국 미래 세상에서 가장 희소하고 가치 있는 자원은 바로 거대 인터넷 기업들이 각종 무료 온라인 서비스를 앞세워 실제로 얻고자 하는 데이터, 즉 이용자 데이터일 것이다. 이와 더불어 이를 만들어내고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의 재능 또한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 이젠 한 가지 수입원만으로 평생 잘 먹고 잘 살기를 기대하기란 어려운 시대다. 이러한 시대의 생존 전략은 소비자와 생산자의 역할을 넘어 또 다른 가치를 창출하는 가치 창출자가 되는 것이다. 실제로 스크린 세대로 불리는 Z세대 젊은이들에게는 이러한 역할들이 보다 자연스럽다. 생존을 원한다면 익숙하지 않다고 해서 이러한 변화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누군가는 변화를 주도하며 앞서가고 누군가는 간신히 변화에 적응하며 누군가는 변화를 외면해 뒤처지고 있다. 당신은 지금 어디쯤 서 있는가? 여전히 성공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세상과 경제에 대한 큰 그림을 이해하고 가치 창출자가 되기 위한 당신만의 전략을 세우는 일이 아닐까.